자, 그러면 epigenetics의 가장 핵심적인 거는 이름은 다 알았어요. 자, 또 RNA interference, DNA methylation, histone modification. 예, 요 세 가지 가장 중요, 다른 것도 있습니다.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좀 밀어줘 볼게요. 음, 뭐냐면, histone, histone vari, V A R I A N T, variant. 히스톤 변종들이 있어요. 이게 이제 동원체 할 때도 나오고, 이게 또 hot issue입니다. 히스톤들이, 히스톤 지난 시간에 했죠. 뭐죠? 에이치 투 에이, 투 비, 에이치 쓰리, 에이치 포 이거잖아요. 그거에 변종들이 있어요, 또. 진짜 묘해요. 단순하지 않아요. 참으로 단순하지 않아요, 자연. 예.